안녕하세요. 셀프케어 도우미 가스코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전대미문 스튜디오에서 최근에 방영된 호영오빠 미주 효정이 출연한 밥상머리 프로그램에서 가스코 세탁비밀 일 번 얼룩 제거제로 지우는 영상을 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영오빠가 여기 얼룩 묻었네? 한 위치가 바로 이쯤이었어요. 이렇게 까만 펜이나 이런 걸로 이렇게 자 이렇게 묻어 있었는데요. 걱정하지 마, 세탁비밀 일 번 있잖아 이러면서 칙칙 뿌려서 지우는 그런 장면이 있는데요. 그 부분을 오늘은 실제로 이제 그게 압축이 많이 됐다 보니까 어떻게 지워졌는지 상세하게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세탁비밀 일 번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뿌렸죠? 이렇게 뿌렸어요. 자, 이렇게 뿌리니까 색깔도 변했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문질렀잖아요. 비벼서 탈색이 되거나 이런 옷들이 있어요. 특히 면이라든지 마라든지 이런 예민한 섬유들, 얼룩이 지워지기도 하지만 마찰에 의해서 문질렀기 때문에 그 부분이 허옇게 탈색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세탁비밀 일 번을 뿌려둔 다음에 한두 시간 방치하세요. 이게 한 번에 안 되고 남았을 때는 다시 한번 뿌려주세요. 이렇게. 이 약은 세탁 전문점에서도 엄청나게 많이 쓰는 약이에요. 저희도 직접 명품 세탁을 하면서 실제로 쓰고 있어요. 이 세탁비밀 얼룩 제거제는 성분이 날아가질 않아요. 그래서 얘를 그냥 두면 안 되고요. 반드시 헹굼을 해 주셔야 돼요. 이 세탁비밀 일 번은 어떤 약이냐면 옷에 얼룩이 묻었을 때 얼룩을 섬유로부터 공중부양시키는 얼룩 제거제예요. 그래서 때가 고착되지 않게, 달라붙지 않게 하는 약이에요. 그러니까 사용할 때 먼저 물을 절대 묻히면 안 돼요. 물 묻히면 얼룩 위에 물막이 형성이 돼가지고 세탁비밀 일 번이 얼룩 속으로 침투해서 이렇게 분해할 수 있는, 얼룩을 분해할 수 있는 부분을 물이 차단을 시켜요. 이렇게 많이 지워졌긴 하지만 그러더라도 이 성분이 남아있으면 얼룩이 또 생길 수가 있으니까 이 성분들을 깨끗하게 빼줘야 돼요. 헹구는 과정은 세탁기에 넣어서 빨면 돼요. 하지만 그 과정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저는 투명한 그릇에다가 이제 물을 받았어요. 이게 맹물이에요. 가볍게 이렇게 문질러서 헹궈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헹궈서 유성, 수성을 다 제거할 수 있는 그런 얼룩 제거제라서 이 성분을 사용한 후에 이렇게 빨거나 헹구거나 해서 빼줘야 돼요. 그래서 이런 과정을 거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물기를 짠 다음에 널면 되겠죠. 이렇게 보세요. 깨끗하게 나갔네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